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아니 원래는 원래 원래는 A와 N 푸하고 갔다가 그만 R이 되었다. 그래서 그 그래서 그 안에 뭐가 있다는 나도 모른다. 이야기를 시작해줬다. 딴딴딴. A라면 A는 색상을 좋아하고 색상은 나 음 여기선 좀 보면 이건 좀 약간 있고요. 호가 볼게요. 호가는 없네요. 티아이는 어 이름 이름이 A니까 에, 어, 아, 여기 A. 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아, A 되었네요. A 상관없음. 그냥 빨간색 A 그리고 이제 플레이. 오! 무슨 일이나 여러분? A! A 나왔어요. 두두두두. 에, 어, 아니요. 뭐, 어, 저기요! 음? A, A, 저 A예요. 아니요. 도약하네. 아니, 호약 안 나요! 얘는 뭐예요? 아. 저 두 번! 저 죽었어요, 지금. 응. 아! 저기요, 저, 저 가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어디든 살 것 같지? 요, 아니요. 아, 저 도망쳐요. 안 돼! 에, 에, 에. 어, 어. 어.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하고 눌렀는데 아니네. 더 먼 곳에 가래요. 덜, 더, 아, 음, 살려주세요. 어, 어, 살려주세요.
아, 신나게 허락할게요. 어? 진짜. 어, 어, 귀여워. 너. 에이, 음. 도망가기! 나도 자유 가지고 싶어요. 여러분, 저는 자유에 갈게요, 여러분. 가세요. 여기서, 여기, 여기까지는 못했겠지? 어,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이상해요! 아! 저 지금 이상해요, 여러분! 안 돼! 어? 뭐지? 눈은, 이거 할까요? A니까, V는 여권 A 색깔. 좋은데요, 여러분? 머리는 파란색이지. 선수는 A, 문 A, A, 여기도 A. 잠깐만, 다리는 그냥 다리 A. 잠깐만요, A 색깔. 예, 오, 좋은데요, 여러분? 이제 플레이할게요. 에이! 백조다 되었다. A네. 백조가 된 A 가고 있었다. 아, A, A, 잠깐만. 백조는 그냥 여기서 그냥 갈 수 있잖아요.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어, 백조. 그럼 여기 좀 문이 뭐예요? 음, 마법학교. 기지오 성강이죠. 마법학교에 온 걸 환영합니다. 멤버들의 님, 마법학교에 왔다. 우와, 나도 저, 저 사람들. 그치만 하늘은 알 수 있잖아요.
정말 여러분, 제 몸이, 아! 어, 여러분, 제 몸이 이상해! 팍! 네. 어, 제 몸이 커졌어요. 백조가 되었어요, 드디어. 진정한 백조요. 근데 Q를 누르면 화내날 수 있다고요? Q, Q, Q. 제가 하는 하나, 여러분. 이, 이, 어. 이름 듣고 백조니까, 백조는 마법학교에 당연히 안 가죠. 이거 백조가 여기 살면 죽어요. 그래서 제가 마법, 마법 학교에, 학교에선 학교니까 그래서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교에 가게 된 거예요. 학교에 가는 거죠. 백조씨가 나가신다. 비, 비, 비. 야, 오. 저 이거, 이거 어떡해. 어, 야, 백조, 백조, 으, 정말, 야, 안 돼, 중도! 어, 백조, 하는데, 응. 됐죠. 멈춰. 기어나고 가는 여기. 치. 서버에서 입장? 어어! 제 몸이 이상해요, 여러분. 저 다시 시작. 여러분, 여기까지 요가 안 그냥 세상에서 가장 큰 음, 여기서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는 게 그냥 안녕히 가세요가 안 끝났죠? 다시 시작도 할 거예요. 아, 카트가 아니었고, 약간 거기도 가, 가, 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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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 트, 카테 누르고요. 어, no, no. 가, 가, 카인데. 잠깐만요. 가, 그래도 검색해볼게요. 음, 두두두 어디지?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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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아, 뭐야. 카드? 잠깐만요. 카트 라이더. 응. 네, 카트 검색해볼게요. 카, 어, 그것도, 아니. 카, 트, 카, 아, 뭔데? 트, 아, 뭔, 검색하면 나와요. 네! 네, 빅 팬타워. 이게 진짜 팬이에요. 여러분, 가요? 그죠? 네, 저 갈 거예요. 저 아주 고수라고요. 보세요. 또, 안 돼! 어? 좀 마이크 one here. 저, 여러분. 저 오늘, 저, 왜 이렇게 같아? 됐다. 갔다. 어? 저기요, 뭐 하세요? 이, 어. 저기요, 저 사고 나요. 죽어요. 그거, 그거. 빨라요. 더 빨라요. 잠깐만요. 노노노노노. 빨라서 떨어져요. 에휴! 어떤 녀석 때문에 저 걸렸어요. 어, 카트 정지. 예. 지금 저 여기 어떻게 해요? 친구들이 오면 저 도와줄 거예요. 맞아. 어, 저기 친구들이 있어요. 가고 있어요, 열심히. 음. 그래도 여러분, 더 그럼 그것은 더 가겠습니다. 근데 어떤 어떤 카 어떤 무슨 저기요, 여기 사람이. 뭐지? 와, the box? 아, 왜? 따라와! 가! 저 녀석! 아! 짜증! 어? <laughs> 저 나쁜 놈이야. 그래도 싶은데 카트라 진짜 카트 딱 한 번 더 타고 싶은 건데. 오, 늡이다, 늡! 네. 거기 안 돼. 감. 아, 진짜 펑다. 그 녀석, 그, 그때. 가. 간다. 걸걸은 타요예요? 아니면 가요? 타 가요. 정답. 왜 이거? 뚜뚜뚜뚜뚜뚜뚜뚜. 투망길을 지나가고 위에 올라가서 이야 열심히 간고요. 좀 있으면 마지막 길 오고요. 얼마 남지도 않았고요. 얼마 끝나지도 않았고요. 요. 저기요? 무슨 일이 일어났어? 저기요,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잠깐만요. 저기 무슨 일? 아니, 네, 네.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가서 때렸잖아요. 왜 안 해요? 왜 안 됐지? 잠깐만요. 바이바이.
어, 또, 저 이상한 요소. 어, 뭐지? 가, 빨리. 저거, 잠깐만요. 여러분, 저 지금 하나요? 으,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또 카트에서 위험하지 마세요. 또, 또요. 구독 눌러주고, 열심히 해주십시오. 열심히 해주시면 알림까지 해주세요. 잘 가요. 저기요. 저기까지 사귈래요? 아! 여러분, 저 그거 말했어. 국회 영상 있는데? 약간 보실래요? 사진은. 같이 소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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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저 N. 여러분, 십팔 분 정도 돼요.